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서울중앙지방법원 공탁과에 어, 공탁하러 왔는 김에 제삼 채무자의 어, 그 집행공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공탁은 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변제공탁, 보증, 담보공탁, 집행공탁, 보관공탁, 몰수공탁이 있어요. 그 중에 어, 집행공탁인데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내가 집주인인데 임대인이에요. 임차인이 세 살고 있어요. 전세금. 그런데 이 세 살고 있는 사람의 어, 채권자가 그 보증금에 대해서 가압류든 채권압류 추심이 들어왔다고 해요. 그러면 나는 얘 세 살고 있는 사람한테 돈을 돌 주면 안 돼요. 그 다른 채권자가 가압류든 채권압류를 하면 그 사람한테 지급해야 되는데 그것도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집행공탁을 해요. 집행공탁에 관한 예규가 있는데 여기에는 그 권리공탁, 의무공탁, 그리고 여러 가지 어, 가 있어요. 그 복잡한데 어, 전문가한테 맡기면 잘 처리해 드려요. 그게 이제 원칙은 집행공탁 같은 경우에는 그 피공탁자가 없어요. 근데 이제 혼합공탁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거는 변제공탁적 성질을 해가지고 압류 효력이 안 미치는 경우에는 피공탁자를 기재해 갖고 또 우편료도 내야 될 경우가 있어요. 저 같은 건 가까이 있으면 직접 또 오지만 그 전자공탁으로 전국에 있는 걸 다 해요. 그리고 사유신고도 해야 돼요. 어, 사유신고 안 하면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제가 대기업에 어, 지금 십이 년째 하고 있는데 어, 법무사 초창기에 그때 한 칠십억 정도 돼요. 제가 대, 대기업 보험사를 했었는데 칠십억 정도를 어, 그 집행공탁을 했는데 사유신고를 담당자가 잘 몰라고 차장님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공부할 때 배운 길을 집행공탁하면 사유신고를 해야 된다고 배웠기 때문에 했어요. 근데 그게 한 십 년 후에 최근 작년인가 갑자기 연락 왔어요. 대기업에서. 그, 이거 지금 이렇게 돼갖고 그 이후에도 계속 추가로 압류가 들어왔는데 사유신고 했냐고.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했는데 했더라고요. 안 했으면 아무리 담당자가 그거를 위임하지 않고 돈을 안 줬다고 내가 안 했으면 내가 책임질 수가 있어요. 어느 부분에서는. 그래서 항상 전문가는 어, 개인이나 아무리 이렇게 그 고시 공부를 하고 대기업의 변호사로 있어도 차장님이 잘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단 일을 맡으면 꼼꼼히 잘 처리해야 돼요. 그리고 어, 이게 이제 사유신고 같은 경우에도 어, 이 종이로 해가지고 다시 보내야 되게 전자공탁을 해도 이게 복잡했는데 최근에는 사유신고를 어, 전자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어요. 어, 그리고 의뢰 주시면 제가 잘 해드립니다. 저는 공탁법 책도 냈고 어, 법원 사무관 승진시험, 법무사 시험 이런 걸 대비해 가지고 어, 공탁법도 가르쳤었습니다. 어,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